큰일났어요. 태클 확정이죠. 저거리에서는. 아야. 오, 예. 나를 깔봤네. 맥빔? 맞추면 대박이지만 하던가도 안하죠. 맥시마 유저들 특징이에요. 까비. 오, 쉣. 큰일났다. 와, 저게 역가드야? 귀신기억. 귀신기억 조심. 와, 판정 미쳤다. 제일 약했던 애가 이천삼. 가켄? 이천삼에는 맥시마가 전설적인 똥캐라 보통 강캐한테 전설이란 단어가 붙는데 맥시마는 약해가지고 전설이 붙었어요. 어. 어. 큰일났다. 겨우 이겼네. 질 뻔했어요. 때리고 올려주면 게임이 끝나죠. 맥시마가 처음 등장한 구십구 대부터 너무나 귀한 캐릭이죠. 오, 오, 예. 어! 뭐야 저기, 저거 강손 잘 먹네요. 그쵸? 전통적인 콤보. 흡, 흡, 오, 쉣. 장풍, 또 장풍. 나이스. 와, 지린다 저거. 라운드 파이브? 모르겠네 이러면. 오, 예. 카운터? 가켄. 막기 무서우니까 가켄 친 거예요. 근데 나는 가켄 치기보다는 콤보에 투자하는 타입이라. 또 가켄. 아. 어! 귀신기야. 끝났죠? 와우. 생으로 쓸 줄이야. 어떻게 그래도 켜니까 한방 기대 봐야죠. 쉣, 좆됐다. 꺼져가는 희망.
어? 뭐야. 뭐 하신 거죠? 이런 모르죠? 자, 세 개는 아니구나. 어, 쉣. 아, 그런 방식. 흡, 흡, 허. 장풍하고요. 분위기 갑자기 별로 안 좋은데? 가드 안 하기. 오! 왜 이렇게 잘함? 좋은 건가? 이건 좋죠. 끝났으니까. 허. 근데 상대방이 고로의 잠재성은 다 못 보여주는데? 적어도 나 정도는 고로를 써야 잠재성을 다 보여준 건데. 또 굴러? 와, 대단해. 아, 큰일났다. 이거 터, 터졌네요. 이길 수가 없는데. 네미스가도 이건 힘들걸. 역가드. 정가드였네요? 어? 이걸 이겼다고 할 수 있을까? 한 방만 어떻게 안 돼요? 어? 근데 기가 많이 부족해. 때리고 또 때리면 크리스도 아픈데 제가 더 불리하죠. 한 방. 나이스! 기가 많으면 또 모를까. 어? 뭐 하시는 거죠? 아직 몰라 이러면? 서로 피 비슷해? 어! 나랑 왜 맞아? 귀신격. 어! 나랑 빨랐나 너무? 쉣. 흡. 나이스. 또 질러? 그럼 저는 또 목검을 쓰는 거죠. 어, 이번 안 질러. 상대방도 크게 맞기 무서운가봐요. 안 질러요, 갑자기? 흡, 흡, 허.
아, 뭐야. 굴렀네요. 뭐냐? 가드 캔슬하면은 저게 안 끌려오는구나. 가드 경직이. 어, 잡았는데. 가드 잘하고요. 귀신격 조심하고. 역가드. 쉣! 정가드. 어, 시원치 않네. 각캔. 잘 맞고. 막으면 뭐합니까? 잡히는데. 삼십 프레임이요? 아프리카는 육십 프레임 고정인데. 어! 가드하면 안 돼요? 큰일났다. 저거 가드하면 안 돼! 근데 가드 안 하느라, 가드 안 하느라 귀신격. 화면 뚝뚝 끊겨 보이고. 치지직 내부에서 하는 건데 왜 그렇게 아직도 삼십 프레임을 나오게 하는 건지 그런 거 보면은 아쉽다니까요. 어우 쉣. 나도 각캔 있는데. 어, 뭐야? 방송 플랫폼이 있나? 뭐 십 년 전에도 육십 프레임이었는데, 그죠? 황물기? 아프리카요? 어, 너무 아파요. 치지직이 현재 아프리카보다 메리트가 있는 거는 종게임 방송이 많다, 그 정도 뿐이에요. 아빠 그런가요? 자, 일단 마무리. 구른다. 다행이다. 맞았으면은 좀 큰일났을 뻔. 엥? 막혀? 큰일 났네? 어, 예. 와, 점프. 야, 아파. 같이 맞네. 나쁜 건가? 좋은 건가? 이천이 하듯이 하네, 이 친구.
저요? 제가 방송을 십 년 안 했을 텐데. 제가 방송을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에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십 년까지 안 됐어요. 어, 끝났다. 아. 원거리 강발 데미지가 이천이 때 존나 셌죠? 말도 안 되게. 그리고 가불지레진 쓸 수 있었는데 이천이는 이천이 유엠은 가불지레진이 안 돼요. 그리고 강발 데미지도 원래대로 돌아왔고, 버프가 된 거는 또 점프 씨디 카운터 와이어라 점프 씨디가 강제 다운, 그리고 한방 존나 세졌죠? 오, 아프겠다. 뭐 여러가지 있어요. 좋아진 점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 고로보다 좀 더 센 듯? 유엠 고로가? 좀 더가 아니라 센 듯? 이천이 고로는 강캐까지는 아니었는데 이천이 유엠 고로는 중상위권 강캐는 되잖아요. 네, 장관이 카운터예요. 아이 아파. 오잉? 네, 역사적 카운터. 카운터가 아닌 적 있었나? 집중력이 이거 다 이겼다고 생각하고 대충 했는데 안 되겠네요. 어, 쉣. 그거 눈치를 깠지. 약점이 없는 게 아니야, 그 패턴이. 어, 예. 나이스. 잡아주고요. 오! 가드하면 절대 안 돼. 뒤지기 싫어. 와, 이걸 진다고? 으, 화장실. 한 타임 됐는데. 뭐하세요? 뭐하세요? 엎어? 다행이다. 각캔 막, 막 치네요. 나도 쳐. 아. 와. 그러지 마세요. 아, 까비. 이런 게 있죠. 자, 여기까지.